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올라피쌤과 함께하는 교과서 미리 보기 육 단원 계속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차례대로 말해요 라고 되어 있죠. 자, 뭘 차례대로 말할까요? 여러분, 차례라는 건 뭘까요? 우리 추석 때 어머니께서 아침에 차려놓는 제사 음식 같은 것들? 이런 걸 차례라고 할까요? 음, 순서라고 하는 게 여러분에게 더 잘 와닿겠죠? 어떤 일이 일어나는 데는요, 차례, 순서가 있습니다. 이 차례를 생각하면서 겪은 일을 우리가 뭘로 표현하냐면 이야기로 표현해 볼 거예요. 우리의, 어, 계절에는 순서가 있죠. 봄 다음에 여름이 오고, 여름 다음에 가을이 오고, 가을 다음에 겨울이 오고, 다시 봄이 됩니다. 이렇게 순서가 있어요. 어느 날 갑자기 겨울에서 여름이 되지는 않잖아요. 그렇죠? 이렇게 이야기 안에도 차례가 있습니다. 이 차례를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차례대로 일어난 일을 알려면 이 순서에 따라 이야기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하겠죠. 자, 일이 일어난 차례를 먼저 살펴보는 게 준비 단계에서 하는 거예요. 자, 일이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말해야 하는 상황을 먼저 떠올려 봅시다. 자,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말씀드려야 할 때, 혹은 이야기를 들려주어야 할 때, 여러분 보통 아, 이걸 어떤 순서로 말해야 될지 머릿속에서는 재빠르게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순서가 뒤바뀌게 되면 이런 남자 어린이처럼 음, 당황스럽기도 하고 혼란스러워지기도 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왜 일어난 일이 일어난 차례를 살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선생님과 함께 배울 거고요. 자신이 평소에 내가 일이 일어난 차례에 맞게 잘 설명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직접 선생님과 함께 평가도 해볼 겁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그렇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 단원을 통해서 여러분은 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그럼 기본 단원에서는 어떤 걸 배울까요? 차례를 나타내는 말이 들어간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. 기름장수와 호랑이라는 책을 읽어보신 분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일이 일어난 차례를 중심으로 호랑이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고요. 분명히 그 이야기 속에서는 차례를 나타내는 말을 나타내는, 차례를 나타내는 말이 들어있는 힌트가 숨어 있어요. 여기 이 번에 보면 그 힌트가 어떤 것인지 함께 알아보고요.
이번에는 이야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뒷부분을 집중해서 들어보고 친구들이 그 이야기를 기억해서 앞에 나와서 발표를 할 거예요. 내가 이 이야기를 한번 얘기해 볼게. 근데 내 마음속에서 뒤죽박죽 섞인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되겠죠. 분명히 차례를 담고 잘 기억해서 이야기해야 됩니다. 그리고 생각하면서 들었던 이야기를 직접 읽은 다음에는 말해보기를 해볼 거예요. 뭘 생각하면서? 일이 일어난 차례를 생각하면서. 그래서 까만 아기 양이라는 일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앞부분을 들어볼 겁니다. 그래서 까만 아기 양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들어보고요. 친구들에게 또 들려줘요. 그리고 내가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말했는지 스스로 확인해 볼 거예요. 그런데 우리 이미 자신 있게 말하기 단원에서 어떻게 말해야 잘 말할 수 있는지에 대해 배운 상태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스스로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열심히 도와줄게요. 그리고 이제 말도 했으니까 내가 말한 내용을 글로도 쓸 수 있게 돼요. 자, 이제 말에서 글로 옮겨갑니다. 글 쓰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지만, 어, 여러분이 어, 여러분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글 쓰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. 여러분 삼, 사, 오, 육 학년 올라갈수록 글로 쓰는 건 더더더더더욱 중요할 거예요. 특히 글을 쓸 때 일이 일어난 순서, 차례 이것들을 밝혀주는 거는 아주 중요한 기술, 기술들이 들어가는데 어떤 말, 여기 보면 질문에 힌트가 있어요. 언제, 어떤 일, 어떤 생각이나 느낌까지 포함해서 자, 언제, 어디에서 이런 시간, 그 다음 일어났던 일, 그리고 나의 생각까지 겪은 일을 모두 담아서 쓸 수 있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실천 단원에서는 이제 내 생활에 적용을 해봐야겠죠. 미래 일기를 써볼 거예요. 일이 일어난 차례대로 쓰고 나서 내가 떠올린 내용을 이야기를 이용해서 차례대로 또 정리를 해볼 겁니다. 그래서 주말에 하고 싶은 일을 떠올려서 어, 친구들하고 얘기를 미리 나눠보고요. 그 다음에 주말에 하고 싶은 일을 적어보고 실제로 내 미래 일기에 따라서 했는지 선생님하고 또 얘기를 나눠볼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우리가 중요하게 이 단원에서 알아야 될 말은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있다는 점, 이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선생님과 정리해봤는데요. 아직은 어려운 말들이 많고 또 내가 시간 차례를 잘 나타낼 수 있을지 걱정도 되겠지만 선생님과 함께 한다면 또 담임 선생님과 만나서 즐겁게 공부한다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모두 수고.